똑같은 송학면 도화리 땅인데도 산속에 있는 토지도 아니고 평평한데 현황도로와 붙어있는 토지가 3.3평방미터당 11만원짜리 보셨나요? 오늘은 제천시 송학면 도화리에 있는 최저가 토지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보통 3.3당 10만원대 토지는 전혀 도로가 없어서 약초나 재배해야 하는 첩첩 산속에 있는 땅이거나 시내에서 멀지 않은 묘자리 땅입니다. 심지어는 고저가 심해서 토목비용만 수천만 원이 드는 토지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토지는 시내로 갈 수 있는 고속도로 차량 3분 거리에 있고 제천 시내와 차량 9분 거리 있습니다. 토지가 평평해서 토목비용이 크게 들지 않고 계획관리이며 토지이용계획상 주택건설이 가능합니다.
여기서부터 저 버드나무 있는 데부터 이
규모는 3,872 약 1,171평입니다. 첫째, 지형 조건입니다. 이번 토지는 거의 평지에 직사각형 형태라 토목 부담이 적습니다. 둘째, 용도지역 차이입니다. 오늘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40%, 용적률 100% 적용되기 때문에 최대 건축 면적만 468평, 총 연면적은 1171평까지 개발이 가능합니다. 단순 농지보다는 훨씬 높은 활용도를 가진 거죠. 셋째, 입지 가치입니다. 여기는 바로 옆에 의림지 복합리조트 257 개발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관광 체류형 수요 확대가 확실시되는 곳이기 때문에 중장기 가치 상승이 예상됩니다. 법정 건축 가능 면적 468평, 총 연면적 1171평. 의림지 복합리조트 257 개발 호재. 추정 시세 평당 약 11만원 수준. 이 조건이라면 단순 비교가 아닌 가치 차별화 매물로 보셔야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연락 주시고 매물 접수도 하고 있으니 033-748-8188로 전화주세요. 저는 현장 확인과 함께 접도 개선 농지 전용 절차까지 알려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